구도독? 어디 없어?
아, 3040 형님.
우리 집이 3040 왔다.
아씨. 어디야?
우리 집이
없는데?
그리핀
지금 집에 있음.
어떻게 알아냈냐 근데?
아, 정찰은 하긴 하는데 여기.
10% 붙였다.
붙였어?
내가 붙였어요.
아, 참.
우리 스코치드 살아서 성장이 너무 느렸구만.
집 위에 10% 양쪽 사이드 터렛 다 붙었어요. 네 쪽 다 붙었어요.
아하. 아, 이제 문제가 날탈이 없어서 저거 올라가서 지원이 안 되네?
그러니까 저희 집에 날탈이 없어요.
위에 그리핀 팔로우죠.
저 형님 화방 들고 계시던데.
화방에다가 세네까 그것도 있어. 좀
아, 여기 계시네.
양봉.
아, 그래, 바로 대치하고 계시네.
제트방까지 들고 오시네.
제트존까지 들고 계시네. 여기 계시네.
보사 송신기 들고 째껴 빨리. 자, 와이번 하나 들고 가.
아이고.
어우.
어허, 또 이거 들고 오셨네. 저 그 ice cave 사시는 분이라 그랬지?
나 쟤는 펄케이브.
베어.
뭐야, 옮겼어?
네, 이사했어요 쟤들. 이거 업로드 해놔.
우리 블러드스토커 있는 거 없나?
죽었어요.
그래서 딱 위에 죽었어.
아, 저게 계속 날라다니네.
우리 집 빵꾸 뚫렸네? 자, 이거 들고 가. 보사.
나줘 나줘.
야, 보사, 너 뭐하냐?
뭐가요?
너 뭐해?
집에 enemy가 쳐들어왔어.
집 쳐들어왔어요.
에너미 왔다니까?
지금?
그리핀이 없어도 대처가 안 되는데.
네.
근데 왜 everyone을 안 쳐?
터져,
막고 있어, 지금?
터졌어요 위에 위에 터렛 더.
얘는 아니 지금 째고 있어요.
끝났어?
아니요?
아니 그건 아니고 한 명인데 그리핀이 없어가지고 대처가 안 돼요.
침대는 사람.
엥? 그리핀이 왜 없어 또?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그리핀 이거 죽었어요 하나. 그리고 혹시 이거 고릴라님이 먹었다는 스나 500발짜리 도대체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금고에 없어요?
네, 없어요.
모르겠는데. 누가 왔다 갔어요? 부족은?
03, 그, 베어케이브, 옛날 베어케이브.
옛날 베어 cave가 뭐야?
숫자 4개, 0 어쩌고 하는.
3040?
네, 304.
거기 좀 크지 않나? 우리 토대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집 베이스에 걸렸으면? 토대부터 빨리 깔아야겠네.
나 뭐 갖고 튀어요?
아이, 왜.
보사.
예.
그냥 복제기 들고 와라 도로.
왜?
갖고 튀어? 야, 이거 뺄 거야? 아니면 싸울 거야?
아, 이거 양궁 쏜다. 양궁 쏜다 어디서.
여기다 갈까요?
와, 아니 이거 아예 지금 공중전 대처가 안 돼.
화로 18개 들고 뺄까요?
공중 날탈이 아예 없어요. 집에. 하나도 없어. 하나도. 큰일 났네.
저기서 쏘네.
그러니까 저기서 쏘래 그냥.
날탈이 왜 다 어디 갔지? 아씨, 어이가 없네, 진짜. 대처를 할 수가 없네, 이렇게 되니까.
야, 이거 아예, 아니 이거 날탈만 있어도 혼자라서 그냥 대처가 가능한데 없어요 하나도.
왜? <laughs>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템 들고 뛰려다가 걸렸어.
근데 형님들 도대체 그 지금 문이 열려 있는데
아, 진짜.
지금 위에 터렛은 왜 다 뗐어?
아니?
다 부서진 거예요.
터졌다니까요. 터졌다고.
쟤들 터친 거예요.
왜 터쳤어? 아, 쟤가?
네.
예, C4 터쳤어요.
아, 안 켜져 있어서?
예.
지금 안 만들어지냐?
지금
그 있는 총, 아니 그 화약이 안 돼 있어가지고
야, 안에 근데 터렛 총알은 존나 많이 있더라. 몇천 발 그래도.
제가 복제기 깔고 이제 만들라 했는데 이제 그리핀 enemy
와, 근데 이거 그 진짜 날탈 하나도 없어서 상대 안 되는 거 좀 크다.
날타를 쓰는 템이 하는 사람만 쓰고 누가 다 꼬라박은 거야 도대체.
이거 누가 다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스테고.
우린데도 봇.
스테고입니다. 스테고 와요. 스테고.
아,
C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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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로
너 템 다 들고 갔냐 설마?
걸렸어, 씨.
아니, 아, 그거를 프로콥토돈 타고 도망가는 새끼가 어딨어 세상에. 와.
그 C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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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기술 맞아요.
야, 이거 진짜 이길만 한 애들인데. 달탈만 있었어도.
잡아 잡아 잡아. C 누르면 잡을 수 있어.
안 죽어. 아니 어떻게 인간이 죽냐? 뭐야?
기수 타고 쏴서 그래요. 기수 타고 그 위에 있는 사람 쏴서.
완전 하는 수준 보면은 딱 그건데
와, 아니 이거.
아니 존나 못해 저쪽도 지금 막을 수 있어. 지금 상황에서도
안 썼는데 저?
야, 이거 뭐야? 스테고 잡았네.
스테고 죽었어요.
잡을 수 있어.
스테고 죽여.
아니
와, 이거 뭐야? 스나 맞은 건가?
빨리 올라가서 터렛부터 달아봐. 내가 달어?
지금 총알을 비벼야 돼요.
어차피 쟤네 지금 막을 거 없어가지고 지금 몇 발이라도 비비면 끝나. 그냥 비벼.
뭐야? 나 집에 있는데 화살 맞고 죽네?
위에, 우리 집 위에.
아, 진짜 씨. 그러니까 이게 죽으면은 50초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리스크가 크다. 지키는 입장에서 이럴 때는.
발전이 꺼져서 끝났어. 집 터졌어.
아, 빼죠. 뺄 거 다 빼요.
뺄 수가 없어 이제. 침대 끝나는데 뭐.
아, 근데 나 이거 털릴 것 같았어 솔직히. 아니, 터렛도 안 올라간 거 보고. 그냥 안 걸리는 게 좀 신기하긴 했는데 걸렸네.
아, 지금부터 제가 하라는 거 빠딱빠딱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싫어요.
예?
아, 저희 이제 집이 몰락한 후에 크리스탈 아일랜드라고 천양 유튜브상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곳 크리스탈 아일랜드에 저희가 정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그리핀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좀 몰려있긴 한데, 여기 아주 외딴 곳에다가, 저도 여기가 잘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 외딴 곳에 지금 기지를 지었고요. 송신기가 살아있어가지고 이걸로 이제 파밍 다니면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럼 뭐 충마다 이런 거 뭐 살아있는 거 하나도 없냐 우리?
없죠.
와, 개망했다. 야, 누구 아, 그러면 이거 배제부포를 해야 되는데.
거렁뱅이 거렁뱅이.
야, 지금 그리핀조 중에 좀 좋은 세대 있는 사람 있어요?
좋은 활은 있어요.
200짜리 하나 있어요.
누구야, 누구?
200.
오, 쌍놈이 hello?
우. 길게 펴는데요?
채찍 필요할 사람.
아니, 누가 가지고 있다가 200번짜리?
요영이가 가지고 있습니다.
요영아, 그 배제불포 한 마리만 하자.
네.
내가 시멘트 빨아올게. 같이 가자.
저 그리핀 하고 있는데요? 제가 가면 그리핀이 멈춤.
아, 아니야, 내가 100번짜리로 할게. 아, 근데 어줍지 않은 거 가면 개 털릴 것 같은데. 그냥 안에서 뒤질 것 같은데. 하하.
센터 와서 해갖고 가요.
오늘 새총으로 아버지 몇 마리 잡았어?
아르젠 지금 290렙짜리 갖다 보냈고 거기로.
잘했네.
우리 프테라 아, 여기 있구만.
발전하는 모습 보기 좋다. 파이팅.
술풀하고 있어 씨.
응, 파이팅.
스쿠버.
앞으로 그렇게 발전하도록.
한 마리.
스쿠버랑 그 길리 세트였었나? 스쿠버 몸통에? 내가 방금 전에 갑바 만들고 누가 다 빼서 쳐 입었어? 뭐야?
저 얌님.
뭐야?
<laughs>
아씨.
와, 진짜 죽이고 싶다.
와.
응.
와, 왜 저래.
왜 그래?
문 좀 닫아주세요, 문 좀.
왜 그러냐고.
와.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끄떡였으면
그만, 그만.
아이고야.
닥쳐.
뭐?
아니, 뭐 욕을 저렇게 할 거야 진짜 애가?
아니.
이거 방송에다 내보내세요. 저러는 거 다 해.
아, 잘못했어. 아, 오늘 안 그럴게.
아,
<laughs> 이미지 불러니까.
가만히 있다 막 욕을 해버리네 그냥.
나 근데.
아, 근데 여기 집 왜 이렇게 구려? 뭐 입구 어디야? 아니 입구가 어디야 여기?
님이 지워요 그러면.
아니 길을 모르겠어. 그 천양님, 그 시멘트 동굴 가실 거잖아요. 그 길리 그거 어떻게 하시는지 알죠? 스쿠버랑 어떤?
알아.
아, 알겠습니다.
그 아까 라드님이 얘기해 줬는데.
응.
자꾸 뒷볼 친다. 진짜 정신 나가겠다.
<laughs>
아, 또 아는 척 하려고 또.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이게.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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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니들이 안 넘지.
아야, 그냥 야, 이거 나이탈 안 들고 가도 되겠지?
오케이.
들고 가야 돼요.
안 도와도 돼요?
야, 이거 근데 지금 나이탈 없잖아 여기 집에 지금.
아니 안 들고 가면 개고생한다니까? 그 개구리 타고 뛰어갈래? 시멘트 동굴까지?
코드가 있나?
집에 없을 거예요. 없을 거예요. 집에 아무도 안 갖다 놨는데.
아, 없어 하나도. 그 여기, 야, 여기 나가는 길이 어떻게 되냐?
저도 몰라요. 아, 저도 헤맸어요. 그거 쭉 나오다 보면 쭉 가다가 오른쪽 보시면 뚫려 있거든요, 통로가. 그걸로 나가시면 돼요.
거기 밑으로 내려가요.
여기 밑으로?
네.
뭘 미치야. 바로 옆에 지금 우리 집에서 왼쪽으로 꺾으면 있구만.
아, 뭐야, 누구 말 맞는 거야?
문이.
<laughs>
왼쪽으로 꺾으라고? 저기?
오른쪽이요.
여기?
왼쪽이요.
왼쪽?
오른쪽이요.
거기잖아 거기.
<laughs> 그냥 뭐 꼭두각시 인형이누.
그러네, 바로 나가는 길이 있네.
<laughs> 안 보고 있었는데.
야, 잠깐만. 야, 그럼, 야, 그거 어디로 가면 포드 받을 수 있냐?
미친. 어디요? 저한테 오시면 되는데 70에 46?
어디야, 거기가?
따라하지 마.
나오지 마.
아, 왜 저래? 왜 이렇게 신났어 오늘.
뭐 그래 좋을까?
아, 진짜 왜 저럴까?
아, 씨, 개패버리고 싶네 진짜. 네.
아니 너무 피곤해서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지금.
원래 나갔어요. 뭐 한 그걸로.
<laughs> 그래? 아.
Shut up.
여기 패시브야 하면 나보다 더 심해.
응. Aggressive 갈게. 야.
저 진짜 저 입에 걸레를 물어가지고 그냥.
<laughs>
<laughs>
진짜 편집자님, 저 오늘 이거 녹화 영상에서 야비 몇 번 욕하나 한번 세보세요.
그
예.
나 그냥 말 끌게요. 그냥 천양님 앞으로 말 끄고 게임 할게요.
그게 낫겠다.
아니, 마이크 끄면은 대화가 안 돼, 니는? 욕이 없으면 대화가 안 돼?
<laughs>
아유, 저렇게 남자가 속이 좁아가지고 되겠는지 모르겠네.
역시 남자가 아니에요.
여기까지 할게.
아, 천양님, 저 그냥 아크 보겠습니다.
설마 설마 설마.
그냥.
어?
같아서 못하겠네요 이거 게임.
내가 뭐 먹?
그러면 너 진짜로 그거 인정하게 되는 거지.
우리 보스 가기 전에 자원 빡 모으자 빨리. 자, 얌님 폴리머 캐오시고
싫어. 불법 파밍 할 거야.
울프 파밍.
내가 파밍 내가 알아서 해.
<laughs>
그래. 토대부이 뭐하고 있어?
야, 아바게 뭐해? 야, 집이 엄청 먼데?
그리핀.
그리핀 하고 있다고?
그거 네. 쇠뇌 고장 나가지고 수리할 재료 좀 갖다 달라 했어요.
난 옆에서 구경 중.
야, 한 명 진주 캐고 한 명 폴리머 캐.
아니, 너가 한 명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그냥 지목이 낫다니까?
김건우씨 폴리머 캐세요.
예.
<laughs>
이제 그렇게 가야 돼, 진짜. 이게 누가 해, 누가 해 하면 누군가가 할 테라고 말 안 해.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건우야, 너가 이제 엘리트니까 너는 익스 가서 마나 한 마리 딱, 쩌랩이라도 한 마리 딱.
복수할 거야.
뭐?
에?
어?
음.
복수한다고요.
아, 너 엘리트라니까?
아니 활로 어떻게 테임을 해요 만원을.
아, 너 활이 있어?
예, 활밖에 없어. 지금
집에 와. 그러면 이따 인바 받아. 집
후신과 연결해 만들고
야, 나 다 왔어.
좌표가 라이브 보여?
어디쯤이야? 유영이.
딱 보면 여기 그냥 그리핀 하고 있다.
또 저 무책임하게. 어? 이건가? 야, 이게 우리냐? 어, 우리네.
네, 봐봐요.
돈 뭐해?
딱 보면 하고 있잖아요.
저요?
그죠?
그러네. 진짜 딱 보면 있네.
자, 한 마리 골라 잡아요, 그리핀.
죽이면 돼. 아, 오케이.
아니야, 기다려봐. 내 센터 갈게.
하나 타고 가야겠다. 어디 보자.
아, 도일이 했어?
아니요, 나 이제 들어왔는데, 방금.
어떤 놈을 가져갈까?
야, 이거 한 몇 정도 찍는 게 좋냐?
많고만.
기력 한 3000이면 되지.
기력 3000. 저는 금공 찍어요. 그다음 체력이나.
저는 2000.
3000.
겐치.
난 미천.
재미없어요. 뭔 억지야 그게. 마실래요?
<laughs>
걔 억지야 그게.
야, 이거 이름을 내 이름으로 하면 안 되잖아. 이거 들키잖아. <laughs> 람보르기니.
그거 앵글러 한 마리만 해줘.
야, 잠깐만. 야, 근데 여기서도 그 배제부포 나오긴 하지. 저기가 늪인 것 같은데.
크알에 나올 거예요 아마.
잠깐만,
레드오벨 쪽이 늪일 텐데. 크알.
그리고 그것도 들고 와.
여기 늪인 것 같은데?
타이밍?
맞지?
빨간 지역. 네, 거기 늪이에요.
케미 시킬 거.